승마. 으차. 와, 가자. 지거 지거 자거 자거. 옳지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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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 가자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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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말이 요 산에 올라가면 지금 힘든다는 걸 이제 압니다. 그래가 깨를 부릴락 합니다. <laughs> 가자. 그래도 거세마라서 그런지 성향이 좋아서 그런지 전번에 풍이보다는 훨씬 부드럽고 확실히 숫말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카메라 촬영기는 아들이 목에 거는 걸 하나 사줬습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보는데 제대로 될란가 모르겠습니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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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지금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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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좌로 옳지. 우로 가면은 고바이가 좀 약하고 좌로 이렇게 가면은 저 앞에 지금 보이는가 모르겠습니다만 하우스에 말 두 마리가 있습니다. 자, 우리는 우리 길을 갑니다. 가자 가자. 왼쪽 다리가 다쳤는 다리가 아파서 오늘은 웨스턴 신발에 안에 속아대를 했습니다. 양말을, 긴 양말을 하나 신고 속아대를 하니까 훨씬 낫습니다. 말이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 길을 뒤로 쫑긋쫑긋 하는 거는 내가 무슨 말을 하는데 뭔 말 하노, 절마저기 뭔 말 하노 이래가 지금 듣고 있는 겁니다. 다리 부조를 주니까 우약꼭 하면 길을 뒤로 한번 쫙 돌려보는 겁니다. 거의 부조를 계속 웃자다가 한번 주면 안 되고 계속 줘야 됩니다. 그래야 말이 안정감을 찾습니다. 부조를 받음으로 인해서.